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코스피가 흐름이 오랜만에 코스닥보다 더 좋은 흐름이 나왔고 한 1% 가까이 올랐습니다. 일단은 환율이 좀 안정적으로 흘러갔고 유가도 좀 떨어졌고, 그쵸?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국 증시가 많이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이제 대형주, 특히 테슬라가 7%대 상승하면서 급등을 이끌었고요. 전체 거래 대금에서 그 지수 추종 펀드보다 더 많이 거래 대금이 더 많았던 게 아주 오랜만이었습니다. 전체 펀드 다 포함해서 전체 종목 중에 거래 대금 1위로 올라서는 아주 엄청난 그 거래 대금 터지면서 테슬라가 좋은 흐름이 나왔고, 오늘 당연하게도 2차전지주들이 급등이 연출이 됐죠. 미국 증시가 상승하고 원달러 환율 떨어지고 국제유가 안정화되고, 또 거기에다가 이제 원자재, 니켈이라든가 원자재 가격이 빠진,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우리 주가가 올랐는데요. 요즘에 계속 제가 이제 니케이나 중국 증시를 말씀을 드리는데, 니케이는 오늘 3% 올랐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일본 증시 3% 이렇게 오른 것을 아주 오랜만에 봤고요. 한국 증시는 0.9% 올랐으니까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중국과 일본의 중간 정도, 그 정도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원달러 환율이나 국제유가나 이런 것들을 보는 거 너무 중요하고 좋은데, 그냥 간단하게 미국 증시를 보면 돼요. 그러면은 미국 증시의 이제 흐름을 우리 증시가 이제 많이 추종을 하는 그런 상황이고, 너무나 당연하게도 환율 안정세, 그다음에 국제유가 안정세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그 외국인들 수급까지 받쳐주게 되고, 또 기관이 요즘에 이제 좋은 흐름으로 나오다 보니까 기관 사고 외국인 사면 개인은 팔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같은 이제 흐름이 나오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좀 안정세를 찾는 듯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상황부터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 미국 증시가 1%대, 그러니까 마이너스 1%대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일 증시는 일단 조금 눌릴 가능성이 높다. 미국이 좀 급등을 하고 있어서 좀 뜨거워졌거든요. 그래서 약간 식어갈 수 있는, 식을 수 있는, 잠깐 이제 식혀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지도 모릅니다. 근데 계속 그 미국 증시가 요즘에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경계하는 그런 물량이 나오다가 장 막판에 끌어올리는 그런 분위기가 이어졌기 때문에 또 시장의 분위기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너무 늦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빨리빨리 하고 영상도 좀 짧게 정리하고 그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먼저 보면 529종목이 올랐고요. 300종목이 빠졌습니다. 0.92% 올랐고요. 코스닥은 700종목이 올랐고 659종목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0.64% 올랐고요. 오늘 양시장 모두 개인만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0.35%, 국제유가는 0.64% 하락이 나왔고요. 코스피는 어제 해외 증시 상승으로 원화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 출발한 이후 미국 금리 급등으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상승폭이 줄었지만 중국 증시의 상승 전환 등으로 기관 매수세가 들어왔다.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지수 급등으로 기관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어제 미국의 기술주 강세 그리고 외국인들 순매수 힘입어서 상승 마감했다는 분석 나왔고, 달러 약세, 외국인들의 순매수 이런 등등이 이유였다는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니켈 가격 안정 소식에 힘입어 2차전지 소재주가 강세를 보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곡물과 철강 가격의 상승, 수혜 기대감에 사료와 철강 관련주들이 급등세가 나왔다는 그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2차전지 소재주, 제가 오늘 아침에 동화기업이라든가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천보 이런 종목들 관심주로 보자고 말씀을 오늘 글 아침에 브리핑 글에다가 써드렸는데요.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급등, 동화기업 급등 이런 식으로 오늘 연출이 돼서 아주 다행스럽고 기분 좋은 하루가 아니었나 싶고요. 자, 시총 상위주를 보면 삼성전자, 또 LG에너지솔루션, LG에너지솔루션은 드디어 이제 40만 원 뚫었죠. 지금 최근에 흐름이 너무너무 좋은 흐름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딱 한 종목만 파란불을 켰습니다. 그쵸? 삼바. 근데 0.12% 빠졌고요. SK하이닉스랑 카카오는 보합, 나머지가 다 올랐는데 특히 포스코홀딩스와 KB금융이 4%대 상승이 나왔고, LG화학이 3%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0.89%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빠진 종목이 4종목, 알테오젠 4%대, 리노공업, HLB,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약간 0.15에서 0.05, 1.39 이 정도 빠졌고요. 오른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이 8% 가까이 급등이 나왔고 거의 테슬라 주가와 거의 유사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어느새 40만원 코앞까지 올랐습니다. 좀 상승 추세 무섭게 끌고 가고 있고요. 엘엔에프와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LX세미콘도 요즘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종을 보니까 철강금속이 4.23% 올랐는데 하이스틸과 부국철강이 상한가, 문배철강 21%대, 포스코 강판 17%대, 동일제강 13%대 이런 식으로 한일철강도 13%대 올랐고요. 포스코홀딩스 4.61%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안 좋았던 업종 파란불 두 업종이 있었는데 운수창고 업종이 0.31% 가장 안 좋았고요. 국보, 팬오션, 진에어, 한진칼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중소형 항공주들 위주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종이목재 업종이 4%대 올랐는데 당연하게도 동화기업이 8%대 오르면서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안 좋았던 업종, 의료 정밀기기 업종이 0.6% 가장 안 좋았는데요. 지금 노블 M&B 14% 가까이, 나노엔텍 10%대, 마이크로 디지털, 이루다 이런 종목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의료 정밀기기 제가 요즘에 주목하고 있는 종목, 그 업종인데 이 올해 실적 전망이 엄청 좋은 그 종목들이 많이 있어서요. 주가가 좀 눌릴 때 이렇게 관심주로 좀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종목들, 올해 실적 전망 엄청 좋은 종목이 지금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의약품 상승 종목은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가 7% 가까이 올랐는데요. 지금 역시나 마찬가지로 노바백스 상승폭하고 거의 유사하게 올랐어요. 노바백스가 6.9% 올랐거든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노바백스 거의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요. 진원생명과학도 거의 6% 가까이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신풍제약 우선주가 3%대 하락했고 에이프로젠제약과 JW생명과학이 1%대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케어젠이 18% 정도 올랐고 케이펙스 생명과학이 10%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앱클론, 바이오솔루션, ABL바이오가 3%대 하락을 했습니다. 공매도는 39억 원이 늘었고요. 코스피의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가 늘었고 HMM이 줄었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HMM, 두산중공업, 삼성전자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 카카오게임즈, LNF, 위메이드, 메지온의 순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KTNG, 롯데쇼핑, 영풍, 삼바, 일진머티리얼즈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휴온스, HLB, 파크시스템스, GC셀, LB세미콘 순이었습니다.
오늘 기사를 보면 고바이오랩이 셀트리온하고 이제 협업을 마이크로바이옴 기반의 과민성 대장 증후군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이런 것들을 만들기로 했다는 그런 그 소식이 오늘 전해졌고요. 공동 연구 제휴 계약 이런 거 나올 때마다 사실 뭐 어떤 MOU라든가 뭐 공동 어떤 그 진단 키트 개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올 때 항상 이제 그 셀트리온의 그 사업 파트너라고 해야 되나? 이 사업 파트너를 그 주가가 항상 급등을 하고 좀 이제 셀트리온 삼형제의 주가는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을 보이지 이제 못했는데요. 오늘 이제 그 고바이오랩도 이제 한번 주가를 보면요. 역시나 3%대 고바이오랩 상승이 나왔고, 사실 장중에 고바이오랩의 경우는 뭐 지금 매물대에 좀 눌려서 그렇지 8%대 급등이 나왔다가 좀 가라앉았습니다. 근데 사실 고바이오랩도 그 지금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그 분야가 뭐 고바이오랩이라든가 비피도라든가 뭐 지놈앤컴퍼니라든가 이런 그 마이크로바이옴 기반의 이 종목들이 진짜 좋은 종목이 되게 많아요. 미래지향적이고 전망이 좀 밝아 보이는 그런 종목들이 많아서 관심을 놓기가 어려운 그런 종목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이제 장현국 대표가 드디어 그 GDC 2022 어제 제가 제목에서도 소개해드리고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강연을 했대요. 그리고 이 같은 세션에서 유일하게 이제 매진이 됐었다고, 이제 유일하게 이제 동일 세션 중에 매진 마감을 했다고 하는 그런 기사가 나왔고, 뭐 미르4에 대한 거, 그다음에 블록체인 개발, 그다음에 기술, 그다음에 play to earn 이런 등등에 대해서 골고루 설명을 했고, 뭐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 기사들이 나왔는데요. 근데 뭐 어느 그 기사도 사실 이제 이 내용을 그대로 어떤 뭐 이렇게 좀 이해하기 쉽고 좀 직관적으로 해설을 해주는 그런 기사는 없고, 다 위메이드 쪽에 이제 뭐 보도 자료나 어떤 그런 것에 의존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기사가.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좀 쉽지 않아 보여요. 좀 아쉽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뭐 오늘 좀 제가 시간이 좀 많이 있었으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들어봤으면 좋았겠지만, 저도 좀 바빠가지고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하루였어요. 그래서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이 GDC 이 그 어떤 GDC에서 위메이드가 벌이는 그런 뭐 강연이라든가 뭐 인터뷰라든가 이런 영상들을 좀 수집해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도저히 안 되는. 근데 어쨌든 기대할 게 좀 많이 있는 그런 지금 이번 주 내내 하고 있는데 기대할 게 많은 그런 그 행사에 참여를 하는 거고, 저는 어제처럼 위메이드가 어제 좀 올랐기 때문에 좀 늘리는 건데요. 뭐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내내 이렇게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성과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위메이드에 대한 기대는 뭐 계속 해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에코프로비엠도 보면 오늘 뭐 니켈 가격 얘기 나오면서 다시 올랐는데, 니켈 가격 얘기라기보다는 오늘은요 테슬라가 뭐 엄청난, 그러니까 니켈 가격에 대한 그런 반응을 다 가격이라든가 이런 이제 시장의 반응을 다 반영한 주가가 테슬라에서 나왔고요. 리비안이나 또 루시드나 뭐 이런 쪽에서 그 미국 증시에서 이미 다 어떤 기대치 폭발력을 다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때 뭐 너무 좋죠. 이 정도 딱 테슬라 오른 만큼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대장주니까 올랐는데요. 이렇게 그 업종에 대한 관심이 시장에서 이제 어떤 기울어질 때는 대장주에 투자하는 게 가장 마음이 놓이는 그런 투자 방식인 거죠. 그거는 뭐 확실하다고 봅니다. 자, 수급을 볼까요? 셀트리온은요, 지금 계속 못 가요. 왜 못 갈까요? 개인이 사니까요. 개인이 오늘도 6만 주, 기관이 4만 주를 샀고요. 외국인이 파니까요. 10만 주 팔았는데, 어제 일단 이런 흐름은요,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좀 빠질 수 있죠. 그러면 만약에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건데요. 3% 넘게 빠지면, 마이너스 3% 빠지면 그냥 던지면 돼요. 팔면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을 거고요. 왜냐하면 지금 이미 그 이제 블록딜 가격 할인 폭보다 더 빠졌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오늘 이제 셀트리온은 좀 반등을 했고 헬스케어는 조금 더 빠졌고, 그런데 뭐 100원 빠졌으니까 의미는 없지만 이 정도에서는 이제 물량 소화하는 거예요. 외국인들 매도 나오면 오르지 못해요. 주가가. 기관은 계속 사고 있는데. 그래서 오르지도 내리지도. 그러니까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더 하락하기는 어려운 가격대라고 생각하니까 개인들 계속 사잖아요. 개인들이 계속 사면 더 빠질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이 매수를 이제 계속 하는 한 절대 오르기 어렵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물량을 막 늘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샀는데, 어제 샀는데요. 뭐 약간 많이, 그러니까 많이 안 샀어요. 약간만 샀죠. 그러니까 현금을 가지고 기회는 보되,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더 밀리면 조금 더 사죠. 그리고 근데 이제 마이너스 3% 이하 또 폭락이 나오면 던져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뭐 찌끔찌끔, 그리고 주가가 하루에도 이제 막 무너지는 그런 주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은 홀딩하는 타이밍이지 막 매수하는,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타이밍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헬스케어 오히려 빠졌잖아요. 오늘 빠졌는데요. 지금 어느 정도에서 주가를 바닥을 잡을까? 지금 이동평균선이나 매물대 보면서 바닥을 알아야죠. 그 바닥 무너지면 또 더 늘리면 안 되고요. 지금 외국인들이 어제 35만 주, 오늘 21만 주 이렇게 매도해가지고는 주가 오르기 어렵고요. 외국인의 매도세가 현저히 줄어들고 또 기관의 매수세는 조금씩 늘어날 때 그때는 오히려 조금씩 담는 게 좋지만 지금은 매수하면서 공격적으로 늘릴 타이밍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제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제약은 그러니까 7,000주밖에 안 팔았는데 외국인이 오늘 19,000주, 2만 주를 팔았습니다. 주가가 약간 반등을 하긴 했지만 크게 오르진 못했고요. 별로 의미 없고요. 개인들의 매수가 더 진행되지 않고 기관이 같이 매도를 하지 않고 기관의 매수세가 늘어나고 외국인이 매수 전환하고 이렇게 수급이 바뀌어야만 주가가 간다. 지금은 주가가 가기 어려운 구조예요. 그래서 매도한다기보다는 이건 주가가 분명히 많이 싸진 거 맞으니까 여기선 기다리는 거죠. 대신에 막 50%, 30%씩 늘려가지고 사면 그걸 기다리기 어려우니까 마음가짐이 이제 무너지니까요. 지금은 기다리되 비중은 좀 적게 한 1, 20% 정도 그 정도 매수해놓고, 왜냐면 내일이라도 당장 오를 수 있으니까 주가가 많이 무너졌으니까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그 어떤 그 모멘텀이 또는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실적 전망치가 막 무너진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그 물량 나온 것을 소화하는 시간이 당연히 필요하죠. 얼마쯤 필요할까요? 통상적으로 한 일주일, 짧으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요. 길면 더 걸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는 수급 보면은 개선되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그때 지금 7%씩 6%씩 빠졌는데 여기서 한 1, 2% 오르고 사면 어때요? 괜찮습니다. 저는 좀 느긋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지금 시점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위메이드 보니까 위메이드는 또 외국인들만 매수를 했는데요. 기관이 매도 전환했고요. 흐름은 좀 깨진 것 같아요. 개인이 매도를 조금 했는데 일단 외국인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강보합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은 외국인이 매수를 크게 줄인 거죠. 9분의 1로 줄였잖아요. 그리고 기관도 매도 전환했죠. 그러니까 내일은 하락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기관이 7거래일 연속으로 매수, 외국인이 매수 전환, 개인이 매도 전환 이러면서 오늘 급등이 나왔죠. 이제 이런 패턴이면 약간 더 밀고 올라갈 가능성 추세상 그렇고요. 그리고 거래량 보면은 37만 주 터지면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40을 터치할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40만 원을 터치하게 되면 최근 한 달 사이에는 뭐 가장 높은 가격대고요. 일단은 뭐 지금 즐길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즐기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시간에 보니까 셀트리온은 0.29% 500원이 빠졌고요. 16만 9천원. 헬스케어는 보합으로 마무리했고요. 제약은 0.2% 200원이 빠진 98,700원. 위메이드 0.29% 300원이 빠진 10만 3천원. 그러니까 오늘 오른 거 다 시간에서 반납을 했죠. 에코프로비엠 0.36% 1,400원이 빠진 38만 9,800원. 거래량이 234%가 나왔어요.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인데요. 저는 오히려 좀 더 갈 것 같아요. 이 시간에는 좀 빠졌으니까 장 초반에 약보합으로 마무리하겠지만 지금 미국 증시를 좀 봐야 돼요. 근데 미국 증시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좀 하락하고 있어서 아직은 주가 상승을 주가가 오르겠다 하고 약속을 하기는 좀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이 보이고요. 그러나 제 생각에는 이 매수 많이 들어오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에 많이 수급이 들어오는데 이 수급의 어떤 힘, 그래서 밀고 올라가는 힘, 장 초반에 좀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게 완전히 하락 반전하는 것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추세가. 만약에 오늘 매수했거나 어제 매수했거나 해서 지금 수익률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만약에 내일 좀 빠지면 비중을 좀 줄여도 좋을 것 같고요. 수익이 지금 많이 나신 분은 지금 저하고 비슷한 타임, 제가 좀 에코프로비엠 추천하고 저도 비슷한 시기에 샀는데 지금 20% 넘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정도에서 한 3% 4%가 빠진다 한들 전혀 흔들림 없이 홀딩할 수 있는 정도의 수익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신규 매수 꿈꾸는 분들은 40 이하에서는 조금 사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역시 항상 말씀드리지만 빠질 때 사지 말고 빠지고 반등할 때 사라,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면 셀트리온은 제가 이제 오늘의 이 요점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어느 정도까지 이게 더 빠지는 거 아니야? 불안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물대 길게 이렇게 그려진, 지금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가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가 바닥일까? 16만 6천 원이 매물대 바닥이네요. 그러면 지금 21선 올라타지 못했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약세.
시간에 빠졌기 때문에 약보합 출발 이런 정도라고 봤을 때 바닥은 16만 6천원, 여기서 약간 더 살짝 더 눌릴 수 있으니까 한 16만 5천원 정도의 바닥으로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6만 5천원 정도 되면 여기서 반등이 탁 나올 때는 이때는 조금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조금 더 지켜보겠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바닥이 한 16만 5천원 정도가 되겠구나, 현재 상태에서. 이 셀트 삼형제 지금 다 비슷합니다. 이 매물대 길게 그려져 있는 건 횡보를 오래 했기 때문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오늘 100원이 빠졌습니다만 사실 100원 빠진 게 문제가 아니라 21선에 오늘 고점에서도 눌렸어요. 21선 회복하지 못했어요. 아주 약한 흐름이었거든요. 바닥이 어딜까? 지금 매물대상으로 65,200원. 그러니까 65,000원이 무너지면 매수. 헬스케어는 좀 저는 매수해도 된다 봅니다. 65,000원이 무너지는 64,000원대까지 빠지면 매수하는 게 좋겠다. 더 저점에 매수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 가격대에서 더 빠진다는 거는 좀 상상하기가 어렵고요. 제약은 이런 매물대가 저 아래에 있고요. 지금 61선, 초록색 61선을 저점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1선은 좀 깨졌고요. 61선 자리가 얼마냐? 97,500원. 그러면 지금 98,900원이니까 저는 한 97,000원 정도를 저점으로 생각하시고 97,000원 깨지면 매수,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정해드리고 싶고요. 위메이드는 역시나 횡보하면서 지금 벌써 횡보한 지가 2월부터 횡보해서 좀 한 달, 거의 한 달 반 정도 됐는데요. 이 정도 횡보를 하면서 길게 매물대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바닥은 얼마일까? 102,700원. 그럼 지금 오늘 시간에 103,000원. 그러면 만약에 103,000원에서 약간 더 밀린다고 봤을 때 102,000원대 초반이나 초중반 되면요, 매수해도 될 것 같아요. 위메이드도 지금 분명히 3월 16일 이후에 상승 패턴 그리고 있습니다. 그걸 잘 알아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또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보면은 너무너무 좋은 흐름이죠. 근데 오늘 어디서 눌렸느냐? 61선에서 눌렸습니다. 61선에서 눌려서 그 61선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61선 부근에서는 좀 밀릴 수 있다고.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한 번에 61선을 터치했고 시간외가 좀 빠졌고 그래서 61선에서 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물대를 그려보니까요. 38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37만 9천 한 300원 이렇게 나오는데요. 한 38만원 정도. 그러면 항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다음날 좀 빠질 수 있죠. 그럼 빠지면 그 오늘 상승한 폭의 50%를 지지를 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한 8% 정도 올랐다고 치고 한 4%, 지금 마이너스 3. 몇 퍼센트 정도인데요. 한 만 몇천 원 정도 빠지면 이제 37만 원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지금 매물대 그려보면 38만 원. 그러니까 38만 원을 지지하느냐. 그걸 잘 보시고 38만 원 언저리까지 빠지면 이제 그때는 신규 매수도 가능할 것 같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이 일봉 차트를 보면 가장 빠졌을 때 지난주에, 그죠? 지난주에 가장 낮았던 지점에서 가장 낮았던 가격대 부근에서 공교롭게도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밀어 올렸을 때 아주 기분 좋게 수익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지난 이달 초에 있었던 단기 고점을 터치 못하고 밀리느냐, 지금 60일선이 하락세니까 그래서 다시 밀리면 이제 그때처럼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그래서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이럴 때는 언제 그러면 매매를 하는 게 좋을까? 일정 어떤 이동평균선을 그려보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저는 매물대를 그려드렸지만 5일선이라든가 이렇게 20일선이라든가 이렇게 정해져 밑에 이동평균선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6만 원 정도의 20일선, 그리고 37만 원 정도의 5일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저는 오히려 그것보다 더 타이트하게 매물대 38만 원 정도를 어떤 지지 라인, 지지 확인해야 하는 라인으로 보고 싶다. 그래서 38만 원이 만약에 깨지면 비중을 약간 줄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난번 같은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시 반등할 때 조금 더 사면 되니까 저는 걱정 없이 38만 원 정도를 보겠습니다. 근데 38만 원 정도까지 주가가 밀리면 그냥 홀딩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에서 이제 지지가 나오고 다시 재반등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선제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빠지다가 상승할 때 좀 사고요. 38만 원 매물대 깨지면 좀 팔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빨리빨리 말씀을 드리고 오늘 좀 지수도 보여드리지 않고 그랬는데요. 좀 이해해 주시고 너무 늦어서 그래요. 지금 이 편집해서 올리면 12시 전에 올릴 수 있을까 좀 고민이 됩니다. 지금 잠깐 미국 시장하고 유럽 시장을 조금 보여드리면요. 지금 오늘 아까 제가 이 녹음 시작할 때만 해도 한 마이너스 1% 정도 하락을 했었는데, 지금 약간 줄였네요. 나스닥 지수가 0.9% 정도 아주 약간 줄었습니다. 다우존스는 0.74%, 아니군요. 예, 나스닥이 0.97%, S&P가 0.6%, 예, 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내일은 약간의 하락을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장 막판에 어떤 호재가 나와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요즘에 미국 증시 종잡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제가 선물 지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이제 영상을 마감해도 아침에 보면 올라 있을 때가 많아서 이게 조금 끝까지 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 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새벽에 오전에 눈 뜨고 확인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유럽 증시는 독일 지수가 1% 빠졌고 지금 영국하고 헝가리, 터키 딱 세 나라 빼고는 다 빠졌고요. 지금 아까 속보 보니까 러시아 지수가 지금 중단돼 있는데 거래가 중지돼 있는데 24일인가 이번 주 중에 다시 개장을 하겠다고 하는 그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어떻게 될지는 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재개가 되면 불확실하니까 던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지금 조금씩 유럽 시장도 좀 빠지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내일은 현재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간 증시 자체가 좀 눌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아시아 증시도 요즘에 계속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좀 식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미국 증시 확인하고 유럽 증시도 확인하고 그렇게 확인하시고, 그리고 투자하고 계시는 종목의 어떤 미국 증시라든가 업종 상황도 좀 들여다보시고 그리고 좀 투자 결정하시면 좋겠고요. 셀트 삼형제나 위메이드나 에코프로비엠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그런 가격대 이런 데를 그 지지 저항 라인 확인하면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